안녕하십니까, 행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명암 색깔 고르기, 색깔 변경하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왜 쓰리디 맥스 강좌로 들어왔냐 하면, 제가 사십팔 강에서 캐릭터 얼굴 매핑하는 걸 했었는데 그때 제가 색칠하는 걸 너무 대충 해가지고 쓰리디 맥스 강좌에 이걸 넣게 됐습니다. 쓰리디든 투디든 명암 색깔 잡는 건 똑같기 때문에 어, 요 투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쓰는 프로그램이 클립 스튜디오거든요. 원래 포토샵으로 해야 되는데 제가 쓰는 포토샵 버전이 너무 옛날 거기 때문에 어, 그냥 클립 스튜디오로 하겠습니다. 방법은 어차피 색깔 잡는 방법은 어차피 똑같기 때문에 클립 스튜디오로 할게요. 자, 레이어를 하나 만들어서 색칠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그림을 두 개를 한 이유가 있어요. 여기는 채도가 높게, 여기는 채도를 낮게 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바로 차이를 보여드리면서 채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색만 칠할게요. 자, 이렇게 기본 살색을 칠해줬습니다. 그러면 이제 새 레이어를 해서 밑에 클리핑을 할게요. 포토샵 같은 경우는 단축키가 컨트롤 알트 지 누르면은 이렇게 클리핑 레이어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먼저 앞에 사십팔 강에서 설명한 대로 채색을 해볼게요. 자, 그때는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냥 일로 갔어요. 요렇게. 근데 요렇게 가도 되긴 되거든요. 되긴 되는데 제가 우려하는 부분, 여기서 요로 왔잖아요. 요로 오는데 너무 요로 가면 채도가 떨어져요. 그래서 요쪽 채도 떨어진 색으로 한번 채색을 해볼게요. 자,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착착착착 해주면 시커먼 거 보이십니까? 지금 벌써부터. 제가 좀 극단적으로 채도를 낮추긴 했는데, 어, 요렇게 됩니다. 그럼 요 상태에서 채도만 높여보겠습니다. 요거를 일로 가세요. 사실은 이거는 가만히 놔둬도 됩니다. 근데 너무 티가 안 나니까 요쪽으로 옮겨주되, 좀 진한 쪽으로 옮겨주되 밑으로는 가지 마시고 이렇게 오른쪽으로만 가세요. 그럼 빨간색 계열이 되는데, 자, 요걸로 칠해보면 이렇게 상큼한 명암 색깔이 나옵니다. 그래서 두 개 차이를 보시면 채도가 높은 쪽은 화사한 느낌이 나고 채도가 낮은 쪽은 좀 칙칙한 느낌이 납니다. 뭐 공포라든가 뭐 하여튼 좀 어두운 분위기, 이때는 채도를 좀 낮춰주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자, 또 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명암이 좀 연해서 진하게 하고 싶어요. 어, 그때 아마 두 가지 방법 많이 쓰실 겁니다. 그 레벨 조정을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진하게 하기, 그리고 저 컨트롤 U 해서 이 명도를 낮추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이 두 개가 차이가 있습니다. 자, 요 두 개 색깔을 맞췄어요. 얘는 레벨 조정으로 바꾸고 얘는 명도를 바꿔보겠습니다. 어떤 차이가 있는지. 자, 먼저 얘 레벨 조정으로 진하게 해보겠습니다. 자, 요, 요렇게 옮기면 진하게 되겠죠. 요렇게 됩니다. 그럼 얘는, 얘는 명도를 바꿔볼게요. 컨트롤 U 눌러서 명도를 이렇게 떨어뜨려 보겠습니다. 자, 요 차이가 보이시죠? 레벨로 한 거는 이제 채도는 그대로고 진하게만 바뀌고, 명도를 바꾼 거는 채도까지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잘 활용을 하셔가지고 색칠을 하시면 좋습니다. 어, 채도하고는 상관없는데 마지막 팁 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이라이트도 좀 넣어줄게요. 다리에 이렇게 하나씩 넣어주겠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채색을 다 하신 다음에는 레이어를 하나 만드셔서 레이어 하나는 오버레이, 그리고 레이어 하나는 더하기 발광, 요걸로 만들어줍니다. 포토샵은 아마 괄호 안에 더하기가 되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두 가지 레이어를 만들어줍니다. 요거는 오버레이, 자, 오버레이고 요거는 더하기 발광 레이어입니다. 자, 오버레이 먼저 줘볼게요. 먼 쪽은 푸른색, 가까운 쪽은 붉은색 계열로 해줍니다. 자, 에어브러쉬로 넣어줄게요. 자, 요 살 있는 부분에만 이렇게 착착착 넣어주시면 이렇게 먼 쪽은 푸르딩딩하게 이런 느낌이 됩니다. 그리고 붉은색 계열로 이렇게 해주시면 가까운 쪽은 이렇게 붉은 느낌이 납니다. 왜 가까운 쪽은 난색, 먼 쪽은 한색 해가지고 어, 사람 눈에 그렇게 보인대요. 가까운 쪽은 불그스름하게, 먼 쪽은 퍼렇게 보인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버레이 레이어를 하나 만드셔가지고 이렇게 넣어주시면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발광 레이어는 왜 만들었느냐? 어, 우리 이렇게 하이라이트 넣은 데 있잖아요. 이런 데다가 이 색은 오렌지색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우리 하이라이트 넣은 데 있죠. 이게 세게 하면 이렇게 색이 다 날아갑니다. 세게 하시면 안 되고 이렇게 툭툭 쳐주시면 이렇게 밝아져요.
이렇게 톡톡톡 쳐주시면 이렇게 밝아집니다. 마치 진짜 발광을 하듯이. 발광이 그 이상한 뜻의 그 발광이 아니고 빛을 뿜는다 이 뜻입니다. 이렇게 발광 레이어를 활용해 주시면은 반짝반짝하는 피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뭐 피부뿐만 아니라 강조하고 싶은 부분을 이 발광 레이어로 밝게 해주시면은 어, 그 부분을 좀 강조할 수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팔레트의 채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거는 포토샵도 똑같이 네모잖아요. 이렇게 보시면 채도가 이쪽으로 갈수록 떨어지고 또 이쪽으로 갈수록 떨어집니다. 쉽게 아실 수 있는 방법이 이 맨 왼쪽 라인이 무채색이잖아요. 흰색에서 회색, 검은색 이렇게 넘어가는 무채색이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쪽 라인은 채도가 낮아요. 채도가 낮고 반대로 오른쪽 이 라인은 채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절히 잘 사용하셔가지고 상황에 맞는 아름다운 채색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